95%의 인간은 타고난 운명 그대로 살아간다. 사람들은 이들을 순리자라 부른다. 5%의 인간은 본성을 거스르는 능력을 갖고 있다. 이 능력으로 인생의 자유를 얻고 경제적 자유를 누린다. 유전자, 무의식, 자의식의 꼭두각시에서 벗어난 자. 사람들은 이들을 역행자라 부른다. 사례 1. 유튜버 냉철은 고교 졸업 후 체대에 들어가고 보니 세상에는 괴물 같은 육체를 타고난 사람이 많았다. 반면 자신은 특별함이 없다고 생각했다. 심각한 가난에 시달리며 사회에 대한 불만이 쌓여 누군가가 째려보거나 시비를 걸면 여지없이 폭력을 행사했다. 그러다 안 되겠다 싶어 부자가 된 사람들을 연구했다. 결국 모든 부자들은 부동산과 주식으로 부를 이루었다는 결론에 이르렀다. 그 후 도서관에서 주식책을 읽기 시작했다. 배달 일을 하면서 1,000만 원을 모아서 주식을 시작했다. 30대 초반이 되었을 때 자산 30억을 확보했다. 그는 이제부턴 망할 일이 없다고 생각하고 꿈에 그리던 세계여행을 시작했다. 사례 2. 31세 김다은이라는 친구가 있다. 그녀는 물리치료사로 일하면서 경제적 자유라는 꿈을 포기하지 않았다. 24살부터는 일을 하면서 주말마다 재테크 강의를 들었다. 1년간 사업 설명회, 경제 세미나, 각종 재테크, 다단계 사업, 반영구 화장 강의 등을 수강했다. 뿐만 아니라 부업에 대한 강의도 들었다. 2년 후 퇴사할 때쯤에는 이미 피부관리업을 시작할 수 있는 상태였다. 27살에 뷰티 프랜차이즈 거꾸로 가는 시간을 창업했고 3년 만에 120개 지점으로 확장되었다. 폐업률은 제로에 가깝다. 다은이는 완전한 자유를 얻게 되었다. 농장에 있는 닭을 보라. 이들에게 자유의지가 있다고 말할 수 있을까? 이 닭은 한정된 울타리 안에서 산다. 닭은 유전자 명령에 따라 모이를 먹고 짝짓기를 하고 알을 낳고 때로는 다른 닭과 싸움도 하며 살아간다. 그리고 결국 그 닭은 치킨이 된다. 인간의 관점에서 이 닭의 운명은 태어날 때부터 정해져 있다. 닭의 활동 반경도 삶의 끝도 모두 정해져 있다. 인간의 삶도 닭과 크게 다르지 않다. 인간에게도 울타리가 있다. 이 울타리는 유전자, 무의식, 자의식으로 이루어져 있다.
이 성가신 울타리는 닭처럼 인간의 운명도 정해준다. 인간은 스스로 자유의지가 있고 특별한 존재라고 생각하며 살지만 이는 모두 망상이다. 모두 같은 생각을 한다는 건 평범한 생각을 한다는 뜻이다. 평범한 생각만 하는 사람은 절대 자유를 얻을 수 없다. 울타리를 벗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당연히 울타리를 잘라버려야 한다. 마찬가지로 운명을 벗어나 진정한 자유를 얻기 위해선 유전자, 무의식, 자의식이라는 울타리를 제거해야만 한다. 이제 울타리를 어떻게 없애는데? 라는 질문이 나올 것이다. 인간의 운명을 정하는 울타리는 생각보다 질기고 억세다. 이 울타리를 끊기 위해선 아주 예리한 검이 필요하다. 바로 역행자 7단계 모델이라는 검이다. 울타리를 탈출한 순간 인간은 자유로운 사고를 할 수 있게 되고 남과 다른 특별한 삶을 살게 된다. 1단계 자의식 해체. 자의식은 인간에게 필수 불가결하게 존재한다. 인간의 자아가 붕괴되는 것을 막는 기제지만 대부분은 과한 남용으로 우리의 발전을 완전히 가로막는다. 예를 들어 나는 돈에 진짜 관심이 없어. 부자 되는 법칙 같은 건 세상에 존재하지 않아 등의 말도 대부분 자의식의 상처를 피하기 위한 합리화에 지나지 않는다. 누구보다 돈을 원함에도 돈은 좋은 거야 라는 걸 인정하는 순간 본인의 인생이 부정당하기 때문이다. 대다수는 돈에 대한 트라우마와 공포 때문에 회피라는 어리석은 결정을 한다. 결국 이들은 투영하기를 통해 애먼 곳에 자아를 투영하여 인생을 모두 낭비해버린다. 대다수의 사람들이 돈을 대하는 태도도 마찬가지다. 그토록 권하지만 꼭 중요한 건 아니야 라고 말한다. 적은 봉급을 보면서 사회가 잘못되었어라며 남탓만 시전한다. 돈에 대한 지식이 눈앞에 있더라도 이건 천박한 사람들이나 보는 거야 라며 회피한다. 과잉자의식으로 모든 기회를 놓친다. 회피만 반복한다. 열등감이 발동되거나 자기합리화가 시작될 때 우리는 스스로 못남을 인정해야 한다. 타인에게 자신을 투영하며 현실에서 도망쳐선 안 된다. 그 불편한 감정으로 어떻게 자신이 발전할 수 있는가 고민할 때 인간은 한 단계 더 성장한다. 자의식 3단계. 탐색, 자신의 기분 변화 등을 잘 관찰하고 이 기분이 어디에서 오는지 확인한다. 인정. 기분 변화의 이유를 객관적으로 잘 살펴보고 현재 자신의 처지와 비교해서 인정할 것은 순순히 인정한다.
전환, 인정을 통해 열등감을 해소하고 이걸 변화의 계기로 삼기 위한 액션 플랜을 만든다. 자의식 해체는 정서적으로도 건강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학습력을 크게 향상시키고 의사결정력을 높여준다. 내가 자의식 해체를 제일 먼저 이야기하는 이유는 간단하다. 이게 안 되면 내가 앞으로 말하는 어떤 것도 실현할 수 없기 때문이다. 2단계 정체성 만들기. 철학자 비트겐슈타인은 언어의 한계는 세계의 한계라는 말을 남겼다. 마찬가지로 정체성의 한계는 인간의 한계다. 가령 평범한 한국 사람이란 정체성을 가진 이가 경제적 자유에 다가갈 가능성은 0%다. 한편 한 달에 1억 벌 수 있는 사람이라는 정체성을 가진 이는 여기에 근접할 가능성을 조금이나마 갖게 된다. 이는 자신의 정체성을 마음대로 조종할 수 있다면 대단한 노력 없이도 목표에 도달할 수 있다는 뜻이다. 자의식 해체를 이루었다면 새로운 자의식을 세워야 할 차례다. 정체성은 삶의 동기다. 자동차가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선 연료가 있어야 하듯이 사람도 정체성이라는 연료가 필요하다. 이걸 자유자재로 이용하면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진다. 정체성 바꾸는 방법. 하나, 책을 통한 간접 최면. 정체성을 바꾸는 가장 쉬운 방법은 관련 책을 읽는 것이다. 자수성가한 흙수저들의 책을 20권 즈음 몰아서 봐라. 자수성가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읽는 것만으로도 나도 할 수 있다는 느낌이 차오르게 된다. 인간에겐 거울 뉴런이라는 게 있어서 타인의 행동을 보기만 해도 본인이 직접 하는 것과 비슷한 반응을 뇌에 일으킨다. 이런 점을 잘 이용하는 게 바로 좋은 자기계발서 읽기다. 둘, 환경 설계. 환경 설계는 앞서 말했던 유튜브 개설 같은 게 대표적 사례다. 나를 궁지에 몰아넣는 방법이다. 주로 쓰는 방법으로는 선언하기가 있다. 주변 사람들에게 난 땡땡이 될 거야 라고 떠드는 것이다. 예를 들어 내가 굉장히 자주 하는 것 중 하나는 목표를 사람들에게 선언하고 그걸 못 이룰 경우 벌금을 내는 일이다. 나는 게으르고 합리화에 능한 사람이란 걸 잘 알고 있었다. 그래서 무리하게 집을 옮기고 일부러 비싼 차를 빌렸다.
사무실도 각각 월 1,000만 원씩 총 2천만 원의 월세를 내야 하는 곳으로 이사했다. 이런 식으로 생존의 위협이 되는 상황을 만들어야만 죽어라 일하게 된다는 걸 알고 있었다. 그래서 그렇게 환경을 설계한 것이다. 셋. 집단무의식. 경제적 자유를 얻고 싶다면. 그렇다. 경제적 자유를 원하는 사람들이 모인 집단에 들어가면 된다. 돈을 벌고 싶다면 돈에 관심 많은 사람들 속으로 들어가야 한다. 단톡방도 좋고 소모임도 좋다. 처음 나가보면 뭐 이렇게들 돈에 집착하지 하는 생각도 들 것이다. 하지만 꾸준히 나가다 보면 저절로 물들게 된다. 점차 그곳 사람들에게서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생기면서 책을 읽고 임장을 나가고 차트를 분석하고 트렌드를 챙겨보게 된다. 3단계 유전자 오작동 극복. 내가 좋아하는 말이 있다. 자신이 일평생한 의사결정의 총합이 현재의 인생이다. 잘못된 의사결정을 반복적으로 한 사람이 불행해지거나 가난해지는 건 당연한 일이다. 왜 누구는 똑똑한 결정을 반복하고 왜 누구는 어리석은 결정만 반복할까? 단순히 지능 때문이라고 말하기엔 어리석은 결정을 반복하는 고학력자들이 도처에 널렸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좋은 의사결정을 반복해 인생의 자유를 얻을 수 있을까? 간단하다. 유전자 오작동을 이해하면 된다. 질문 1. 사람들의 눈치를 보면서 판단 오류를 범하고 있지 않은가? 평판 오작동. 원시시대는 좁은 범위의 부족 사회였기 때문에 평판이 무엇보다 중요했다. 평판을 잃으면 생존과 번식이 불리하여 매우 절망적인 상황에 처한다. 그래서 우리 유전자는 평판을 잃는 것에 큰 두려움을 느끼도록 진화했다. 밥을 혼자 먹는 게 창피한가? 유전자 오작동일 뿐이다. 남들과 다른 길을 가는 게 창피한가? 역시 유전자 오작동일 뿐이다. 대기업을 퇴사한 후 꿈을 이룰 수 있는 소기업에 가면 명함이 달라질까 걱정되는가? 유전자 오작동이다. 남의 눈치를 보는 건 집단에서 평판을 지키라는 유전자 코드가 작동한 것뿐이다. 본능을 역행해야 한다. 질문 2. 지금 나는 새로운 것을 배우는데 겁을 먹고 있나? 새로운 경험에 대한 오작동.
스스로 필요 없다고 말하지만 사실 낯선 일을 배우는 것에 본능적 두려움이 있었던 걸지도 모른다. 당신은 애써 배움을 피하며 합리화하고 있는 건 아닐까? 인간의 두뇌는 현재의 삶이 만족스러울 경우 지금까지 유지해온 습관을 지키려는 경향이 있다. 뇌의 칼로리 소모를 낭비하지 않도록 진화한 것이다. 그렇기에 새로운 일을 배우는 것에 대해 거부감을 갖는 본능이 존재한다. 새로운 것을 배울 때 거부감이 든다면 이건 유전자 오작동이야 라고 생각하며 스스로의 뺨을 때린 후에 나의 길을 걸어가야 한다. 질문 3. 손해를 볼까봐 너무 과도한 스트레스를 받는 게 아닐까? 손실 회피 편향. 인간은 이득보다는 손실에 매우 민감하게 반응하도록 진화했다. 1억 원을 벌던 사람이 1억 1천만 원을 벌게 되어도 기쁘지 않다. 하지만 9천만 원을 벌게 된다면 매달 1천만 원씩 잃고 있어 라고 생각하며 뇌가 위기 신호를 보낸다. 스트레스에 시달리는 것이다. 사업하는 사람들을 보면 이런 기초적인 계산도 못하는 사람들이 있다. 알바비를 1.2배 주면 오히려 더 인재가 몰리고 장기적으로 이득을 본다. 그러나 수준 낮은 사장들은 1.2배를 주면 50만 원이 손해인데 라는 생각 때문에 사업을 키우지 못하고 장기적으론 사업을 망하게 만든다. 직장인의 경우 이직해 자아실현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와도 연봉이 1,000만 원 깎인다면이라는 걱정 속에서 아무 발전도 하지 못한 채 회사를 욕하며 계속 다닌다. 이것은 유전자 오작동에 의한 망상일 뿐이다. 4단계 뇌 자동화. 앞의 방법들로 본능의 꼭두각시 끈을 잘라냈다 하더라도 머리가 안 좋으면 자유를 얻을 수가 없다. 독해력이 떨어지면 이 책을 봐도 무슨 말인지 알 수 없고 5, 6단계의 지식과 방법론을 흡수할 수 없다. 돈 버는 일도 마찬가지다. 무슨 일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른 채 몸만 고생하다 포기하기 일쑤다. 머리를 어느 정도 좋게 만들어야 한다. 과거의 과학자들은 지능이 고정되어 있다고 믿었다. 사람의 지능은 유전자에 의해 거의 결정되며 아무리 공부를 한다고 해도 성인이 된 후에는 더 발달하지 않는다고 믿었다. 하지만 최근 신경가소성 이론이 등장하면서 인간의 뇌는 사용하기에 따라 신경세포들을 새로 만들어낸다는 것이 입증되었다. 쓸수록 좋아진다는 것이다. 좋은 책을 읽는다는 것은 몇백 년 전에 살았던 가장 훌륭한 사람과 대화하는 것이다. 정말 맞는 말이다.
2년간 2시간씩 책 읽기와 글쓰기를 해라. 나머지 시간에는 놀아도 좋고 쾌락을 추구해도 좋다. 그러면 당신의 뇌는 발달하고 최적화를 이룬다. 별로 힘든 일이 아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만 해도 상위 10%로 올라갈 수 있다. 당신은 지금 눈앞의 과제를 해결하는데 급급하며 살고 있지 않은가. 장기적인 수를 두기 위해 무엇을 하면 좋을지 생각해보고 한번 작성해보자. 야근이 있는 회사보다는 100만 원 덜 벌더라도 쉬운 직장으로 이직하라. 남은 시간에 운동을 하여 뇌를 최적화하고 하루 1시간 책을 읽어라. 창의적인 공동체에 나가거나 나보다 더 나은 사람을 만나라. 당장의 성취에 급급하여 인생을 갉아먹는 것은 순리자의 전형적인 행동임을 기억해야 한다. 안 쓰던 뇌 자극하기. 창의성이나 지혜는 통합적 사고에서 나온다. 흔히 통찰력이라고 불리는 통합적 사고는 뇌 전체를 통합적으로 사용할 때 발휘되는 사고력이다. 그래서 새로운 아이디어가 필요하거나 곤란한 문제에 부딪히면 여러 가지 뇌 기능을 자극하려고 애쓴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새로운 경험이다. 안 가본 길 걷기. 머리를 많이 쓰는 작업을 할 때는 매일 운동하는 편이다. 운동을 하면 집중력이 극도로 높아지고 창의적인 상태를 만들어준다. 특히 운동하고 샤워를 마치면 다 소진되어 버린 집중력이 다시 돌아온다. 내가 가장 추천하는 건 바로 걷기다. 충분한 수면. 학자들은 최소 7시간 이상의 수면을 권장하며 그럴 때에야 뇌가 최대치의 성능을 낸다. 잠을 줄이는 것은 비효율의 극치다. 역행자의 지식. 인간은 하루 동안 수많은 결정을 반복한다. 평범한 사람이 하는 하루 10개의 판단 중에서 5개는 좋은 판단이고 5개는 그르친 판단이라고 가정하자. 만약 이 사람이 역행자의 지식을 통해 좋은 판단을 할 확률을 10% 늘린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단순히 생각했을 때 어제보다 한두 개씩 매일 더 좋은 판단을 할 수 있다면 10년 뒤엔 3650일간의 좋은 판단이 복리로 쌓이게 된다. 복리의 힘은 어마무시해서 훗날 인생의 격차는 현격히 벌어질 수밖에 없다. 그 결과의 값은 돈뿐만 아니라 인생의 자유를 얻는 것이다.
역행자는 1을 받으면 1을 준다. 나는 공짜로 생긴 돈의 10%는 상대에게 돌려준다는 철칙을 세워두었다. 예를 들어 예전에 친구가 주식 정보를 알려준 덕에 1억 6,500만 원을 벌었다. 나는 주식을 매도하던 날 1,700만 원을 친구에게 보냈다. 기브 앤 테이크라는 책을 보면 재밌는 주장이 나온다. 사람을 giver나 taker, matcher의 세 부류로 나눌 수 있다는 것이다. giver는 퍼주는 사람, taker는 받기만 하는 사람, matcher는 딱 받은 만큼만 돌려주는 사람. 그럼 이들 중에 어떤 사람이 제일 부자가 될까? 가장 가난한 사람이 giver다. 그런데 가장 부자인 사람도 giver다. 그동안 나도 젊은 나이에 자수성가했다는 사람들을 수백 명 만나봤지만 대부분은 밥을 사거나 고마움을 표시하는데 돈을 아끼지 않았다. 나는 주변에 인색한 사람 중에 젊은 나이에 경제적 자유를 얻은 사람을 한 번도 본 적이 없다. 밥값 3만 원을 아끼자고 인심을 잃는 사람이 앞으로 무수한 인생의 판단을 잘해낼 가능성은 제로다. 역행자는 확률에만 베팅한다. 예를 들어 승률이 55% 정도라면 그냥 베팅을 한다. 확률상 당연히 상대가 이길 때도 많다. 만약 지더라도 나는 동요하지 않는다. 난 잘 베팅했어라고 생각한다. 이기더라도 크게 좋아하지 않는다. 그냥 내가 냉정하게 베팅한 것을 칭찬하면서 마인드를 다잡을 뿐이다. 만약 베팅에 실패했다 하더라도 스스로를 칭찬하라. 당신이 무엇을 선택했다면 확률적으로 지는 것에 연연해야 할 필요는 없다. 그러면 나머지는 시간이 해결해준다. 인생도 마찬가지다. 남들보다 아주 조금이라도 의사결정력이 높으면 인생에서 내려야 할 수백 번의 의사결정에서 좋은 선택을 할 확률이 높아진다. 그리고 반복적으로 의사결정을 잘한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의 차이는 하늘과 땅처럼 벌어지게 된다. 6단계 경제적 자유를 얻는 구체적 루트. 이번 단계에서는 경제적 자유를 얻는 방법을 상황별로 다룬다. 경제적 자유에 이르는 길은 너무나 다양하기 때문에 나는 어떤 상황에서든 경제적 자유에 이르는 알고리즘을 그려볼 생각이다. 돈 버는 일은 엄청 복잡하고 어려워 보이지만 근본적인 원리는 간단하다. 돈을 버는 모든 활동은 아래의 두 가지로 수렴된다. 하나, 상대를 편하게 해주기. 둘, 상대를 행복하게 해주기.
겨우 이게 돈 버는 근본 원리라니까 허탈한가? 그렇지 않다. 이 두 가지야말로 사업과 투자의 시작이자 끝이다. 결국 돈을 버는 핵심은 문제 해결력에 있다. 사람들이 어떤 것에 불편함을 느끼는지, 어떤 것에 행복을 느끼는지 알아내야 한다. 그리고 어떻게 불편함을 해결해 행복감을 줄 수 있을지 아이디어를 내고 실제로 해결책을 마련하면 된다. 그러면 돈이 벌린다. 나는 오늘 아침에 창문 닫기로 3일 작업하고 1년치 연봉을 버는 35살 영상을 보았다. 이 남성이 떼돈을 버는 방식은 내가 역행자 부록에 서술한 방식 그대로였다. 이 남성이 문제 해결을 한 방법은 간단했다. 창문 닫기를 찾는 건물주들은 많지만 정보를 얻기 힘든 문제를 블로그로 해결했다. 건물주들은 창문 닫기를 찾으려 해도 전단에 박힌 전화번호에 전화하는 것 말곤 방법이 없었을 것이다. 블로그에 후기와 포트폴리오를 쌓아두면 아무 정보도 모르는 업체보다 상대적으로 믿음이 갈 수밖에 없다. 블로그에 부산시 창동 창문 닫기 등의 블로그 글을 써두었을 것이고 건물주들이 일일이 창문 닫기를 찾는 번거로움을 해결했다. 그렇기에 이 사람은 하루 일당으로 50에서 100만 원씩 벌어들이고 있다. 사람들의 불편한 점을 문제 해결력으로 해소해 주었기 때문에 돈을 버는 것이다. 참고로 나는 디자인 재능이 전혀 없으며 어떤 프로그램도 만질 줄 모른다. 내가 만약 지금 로고 회사를 만든다면 다음과 같은 플로우를 따라 월 3천만 원씩 벌 자신이 있다. 무료 홈페이지 제작 플랫폼을 이용해 로고 디자인 사이트를 만든다. 로고의 시장가를 조사한다. 전문가가 만든 로고는 최소 10만 원에서 시작하며 크몽에선 5만 원에 판매하는 것을 확인했다. 나는 초보이므로 로고 제작가를 2, 3만 원대로 책정한다. 로고 회사에 의뢰해서 판매 시스템을 알아본다. 보통 로고 회사는 3개의 시안을 주고 범위를 좁혀나가면서 의뢰자를 만족시킨다는 걸 알게 되었다. 나도 3개의 시안을 준비한다. 로고를 만드는 플랫폼을 이용해 로고를 디자인한다. 아이맵, 윅스, 망고보드 등 수십 군데 해외 사이트에서 30초 안에 로고를 디자인할 수 있게 도와준다. 인스타그램 스폰서 광고를 통해 매일 5,000원에서 1만 원 정도의 비용으로 광고를 돌린다. 크몽을 통해 광고를 해도 좋다. 네이버 블로그, 인스타그램, 유튜브 등을 이용한 무료 마케팅도 가능하다. 참고로 난 돈을 들이지 않고 모든 마케팅에 성공했다.
점차 의뢰가 들어오기 시작한다. 한두 달 하다 보면 사람들이 어떤 디자인을 좋아하는지 이해하게 된다. 이때부터 시간은 극도로 단축되고 고객 만족도가 크게 높아진다. 순수익이 월 300만 원에 달하면 다음 스텝으로 넘어간다. 단가를 높여야 하는 단계다. 실무를 하면서 로고 공부를 제대로 하기 시작한다. 디자인 실무에 대한 책을 볼 수도 있고 업계 1위 회사의 포트폴리오를 분석해 볼 수도 있다. 디자인 학원을 다니거나 관련 강의를 듣는다. 점차 입소문과 마케팅에 의해 초과 수요가 생긴다. 만들 수 있는 로고의 양보다 의뢰양이 많아지는 지경에 이르면 가격을 점차 상승시켜 수요를 조절한다. 사업 자동화를 위해 직원을 고용하거나 아르바이트생을 교육한다. 디자인 제품을 고급, 중급, 초급으로 나누고 가격을 차별화한다. 매출 규모가 커지면 이제 제대로 회사 형태로 만든다. 이후 경영 서적을 보면서 회사 확장 방법, B2B 시장 개척 등에 대해 공부해 나간다. 로고 회사가 안정화되었을 것이다. 로고와 관련도가 높은 주변 사업들, 예를 들어 웹디자인, 배너 광고, 홈페이지 제작 등으로 확장해 나간다. 이 성공 경험을 바탕으로 다른 사업들도 무자본으로 창업해본다. 이 글이 올라간 후 사람들은 어떤 성과를 거뒀을까? 21살의 청년은 크몽 대상을 받은 그리다를 창업했고, 스티커 사업을 하던 26살의 여성은 내 컨설팅을 통해 노선을 바꿨다. 내가 무자본 창업으로 로고 회사를 만들라고 조언했기 때문이다. 이후 헤루라는 로고 회사를 창업하여 1년 만에 급성장했다. 현재 학동사거리 인근에서 15명의 직원들과 함께 일하고 있다. 오프라인 행사를 하다 보면 사업으로 매월 1,000만 원씩 벌고 있어요. 너무 감사해요 라고 말하며 선물을 주는 사람들을 만나게 된다. 이들은 하나같이 위의 글을 보고서 사업을 시작했다고 말한다. 그러니 특기가 없다, 자본이 없다 같은 말은 통하지 않는다. 7단계 역행자의 쳇바퀴. 인간의 본성에는 실패와 패배에 대한 두려움이 각인되어 있다. 선사시대의 실패와 패배는 곧 죽음과도 직결되어 있었기 때문에 인간은 오래전부터 이를 과도하게 두려워하는 경향이 있었다.
그래서 새로운 것에 도전하기를 망설이며 실패했을 때 과도하게 스트레스를 받는다. 하지만 역행자는 이 원초적 두려움이 쓸모없는 것임을 이해하고 있다. 나아가 이러한 본능을 역행하여 고의로 패배에 직면함으로써 레벨업을 하기도 한다. 책을 1년에 100권씩 읽지만 정체된 사람들이 있다. 이들은 실행하지 않기 때문에 실패도 없다. 실패를 해야만 자신의 수준을 가늠하고 약점을 파악하면서 똑똑해진다. 실행하지 않으면 자기 세계관에 빠져서 자의식만 커진다. 결국 방어기제 때문에 어리석은 결정만 하고 그 어떤 성취도 이루지 못할 가능성이 크다. 일을 하면서 실패하지 않는다면 난이도 조절에 실패한 것이다. 실패하지 않는다면 쉬운 일만 하면서 정체된 인생을 살게 된다. 정체되더라도 행복하다면 다행이지만 자유롭지 못하기 때문에 궁극적으로 행복해지기는 어렵다. 태어날 때 가난한 것은 당신 잘못이 아니지만 죽을 때 가난한 것은 당신의 잘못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가난한 것이 잘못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돈이 행복을 보장하진 않기 때문이죠. 하지만 인생의 자유를 보장할 확률은 높다는 말에는 동감합니다. 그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라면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오늘 영상이 당신의 인생에 새로운 도전과 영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인생의 품격이었습니다. 하루하루 당신의 품격이 더 빛나길 바랍니다.